짜잔! 오늘의 세 번째 문제. 자, 고민이 됐을 텐데 어떻게 보면 쉽고 어떻게 보면 까다로운데 일단은 기호가 좀 뭐 난잡하게 나와서 좀 헷갈릴 겁니다. 일단은 지금 문제 그대로 풀어보면 페이지 팔십육, 수능특강 페이지 팔십육에 스텝 쓰리 세 번째 문제인데요. 자, 일단 지금 대문자 F에 대한 그래프를 그려볼 텐데 사차함수인데 무슨 형이야?
W.
대칭형이지?
네.
여기가 A란 말이야. 그럼 여기가 얼마야 지금?
B.
그럼 여기 당연히 얼마야?
이분의 A 더블 B.
이분의 A 더하기 B 아니야? 그럼 이것에 대한 도함수를 만들어 볼게요. 여기 X축이 있을 거고 대문자 F라는 것은 삼차함수의 부정적분이라고 했으니까 자, 문제를 읽어봐. 첫 번째 문장 다시 봐봐. 삼차함수 small 에프엑스의 한 부정적분을 large 에프엑스지.
네.
적분상수 C는 안 나올 거란 말이야.
저.
그지? 근데 어쨌든 지금 상수일 때 여기가 이제 상수항이 되는 거지. 적분상수 C가 되는 위치 아니야. 그지? 어쨌든 C가 위치인데 그럼 얘 도함수는 이제 W자로 증가하는 함수니까 이렇게 지나겠지. 여러분이 반드시 이 그래프 그려야 승부가 납니다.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네.
자, 여기가 x가 a일 때고 나머지는 일단 나중에 확인해 볼게요. 그 다음 영일 때 값은 당연히 똑같은 y축이 여기 떨어질 거니까 음수 여기서 가지 안 가지? 그지? 맞니?
네.
자, 그런 상황에서 이제 새로운 함수 이제 두 가지가 등장하는데 어떤 두 가지가 등장하냐면 에스엑스라는 함수랑 티엑스라는 함수가 등장하는 거야. 차이는 적분 구간은 똑같습니다. P에서 어디까지? X까지, 그지? 근데 누굴 적분하냐면 small f를 적분해 주는데 위에 거는 정적분이고 아래 거는 절대값 들어갔으니까 무슨 넓이다?
네.
신넓이다. 근데 여러분이 이제 학생들이 많이 헷갈리는 게 뭐냐면 대문자 F를 보면 선생님 X보다 더 어디에 있어요? 위에 있으니까 둘이 같은 거 아니에요? 아니지. 어디 보고 해야 돼?
에프엑스.
small f를 보고 적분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P에서 어디까지야?
네. X.
X까지 적분하는 거니까 지금 달라져 안 달라져?
달라져요.
달, 달라지겠지.
네.
그, 그렇지 않을까?
네.
그러니까 어디서 어디까지야? A까지는 어때? 얘랑 얘가 똑같겠지?
네.
근데 A에서 여기가 이분, 이분의 A 더하기 B인데 여기 사이에서는 정적분에서는 이제 요거와 요거가 달라질 거고, 영준아 졸지 말고.
네.
맞아?
네.
찐넓이일 때는 아랫부분이 위로 올라갈 거 아니야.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아니야. 여기서도 이제 P가 어디인지는 모르겠지만 P에서 X까지인데 그 위치에 따라 달라지는데 만약 P가 여기고 X가 여기서 끝나면은 얘랑 얘는 똑같겠지.
네.
근데 구간이 달라지면 이제 달라져 안 달라져?
맞아요.
뭐 달라질 거라는 거야. 일단은 우리가 그건 확인할 수 있잖아. 그러면 먼저 small, 아, large 에스엑스라는 함수부터 먼저 실제로 한번 해볼게. 그럼 얘는 적분하면 small f의 정적분이 large 에프엑스고 P에서 X까지 아니야?
네.
얘는 이걸 해볼 수 없는 이유가 적분 구간이 어디서 나누어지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없어서 그런 겁니다.
없음.
이해됐어요? 그러면 이 함수는 어떻게 돼? 대문자 에프엑스 빼기 대문자 에프피 아니야? 그런데 문제에서 에프피가 얼마래?
삼십이.
삼십이라고 했으니까 아하, 에스엑스라는 식은 자 얘가 대문자 에프엑스 아니야?
음, 네.
맞아?
네.
이 함수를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아, X축 방향 얼마만큼? Y축?
방향으로.
그러니까 large 에프엑스가 그러니까 large 에프엑스가 에스엑스랑 같은 게 아니라고. 이해됐어요?
네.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이 함수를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삼십이.
삼십이만큼 내려간 거니까 X축보다 다 내려갈 수도 있고 중간에 걸칠 수도 있고 그건 모르는 거지.
그쵸.
무, 무슨 말인지 이해돼?
네.
어쨌든 이 함수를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내리는 거야? 서른두 칸만큼 내려, 내려 안 내려? 내린 함수라는 거 아니야?
네.
네.
맞아? 그럼 만약에 이제 가정을 만약에 해볼게. 만약에 가정을 해보면 여기가 X축이고 저 대칭형의 함수가 만약에 완전히 다 내려갔다고 치자. 이렇게. 삼십이는 제법 큰 숫자니까. 맞아?
네.
그러면 T, 이게 에스엑스라는 함수 아니야? 티엑스라는 함수는 에스엑스의 찐넓이 아니야?
네.
그럼 이 절대값이 된 함수는 어떻게 그려질까? 도대체. 모르겠지. 모른단 말이야. 아니 왜냐면 달라지지. 그러니까 쌤 얘기는 뭐냐면 얘를 X축 아랫부분을 위로 접어 올린 함수가 아니라는 거야. 얘를 접어 올린 함수가 지금 아니라고. 컨셉 이해돼?
예.
바로 그렇게 이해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얘가 에스엑스의 함수를 뭐 해준 거다? 절대값 해준 거라고 이해하시면 안 된다는 거야. 이건 절대로 아니다. 이해됐어요?
네.
우리가 지난번에 공부했었잖아. 넓이 할 때. 기억나? integral 에프엑스의 절대값의 정적분 한 거랑 integral 에프엑스의 dx 정적분 한 걸 절대값 한 건 전혀 달라 안 달라?
달라요.
안 돼요.
다르다라고 얘기를 했었잖아. 기억나?
네.
그러니까 그런 원리로 에스엑스 전체 절대값 붙이는 거는 이거는 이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얘랑 얘는 절대로 뭐하지 않다. 같지?
않다.
않다. 얘가 컨셉 이해돼? 영준아, 졸지 말고 중요한 문제 하는데. 됐어? 됐어? 자, 그럼 이제 확인이 안 된 상태에서 그냥 아, 이런 종류구나 하고 문제를 둔 상태에서 이제 네모 박스 안으로 들어가 볼게. 자, 네모 박스 안에 들어가니까 어떻게 돼 있어? 최종적으로 구하는 건 에프 이의 값입니다. 무슨 값?
에프 이
에프 이의 값인데 두 함수 이거랑 맞아? 에스엑스의 함수의 절대값 전체 걸린 거지. 즉 이 함수 전체 절대값 걸어준 함수를 얘기를 하는 거잖아.
네.
그 녀석이 한 교점 K, 에프케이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서로 같다라고 했습니다. 그지? 한 교점이야. 그럼 생각을 해봐. 자, 다시 보자. 지금 문제에서 다시 그려, 그려볼게. 가조건을 잘 해석하셔야 됩니다. 가조건을 보니 좀 작게 그릴게. 어쩔 수 없어서. 이렇게 W의 함수가 대문자 F의 함수 아니야?
예.
얘가 만약에 아래로 서른두 칸만큼 내려갔는데, 어?
네.
충분히 안 내려가면 어떤 일이 생겨? 그러니까 이 함수가 여기 값이 여기 오면 이, 이, 이런, 이런 식으로 생겨 안 생겨?
네.
아니면 이렇게 겹쳐지기도 할 거 아니야?
그쵸.
그러면 이제 만약에 충분히 안 내려가고 만약에 이 정도라고 치면은 여기서 절대값을 덜어 올리게 되면 이런 함수가 될 거 아니야?
네.
맞아? 그럼 교점이 몇 개 생기냐?
네.
여러 개 생기지?
네.
한 교점이 아니라고? 맞아?
네.
그리고 접선의 기울기가 교점에서 같을 수가? 교점이 생기잖아. 그 교점 중에 한 곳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같아야 될 거 아니야?
네.
근데 같을 수가?
없지.
없지. 이해돼?
네.
교점은 여러 개 생길 수 있는데 그 한 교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서로 같아야 되잖아.
네.
자, 다시 봐. 얘가 F라는 함수고 그냥 애매하게 가정을 한 거야. 원점까지 통과해서 이런 함수가 될 수도 있을 거 아니야 지금. 그지?
네.
이게 S라고. 그럼 여기 절대값 걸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맞아?
네.
그럼 이런 식의 교점을 가진 곳에서는 두 함수의 접선의 기울기가 같을 수가 없지. 그렇지 않냐?
예.
그럼 그래프 개형이 어떻게 생겨야 되냐는 얘기냐면 자, 이게 대문자 F 함수지. S 함수가 엄청 밑에 내려간 거야. 이렇게. 맞아?
네.
그럼 여기서 절대값을 걸어 올리게 되면 아랫부분이 위로 올라갈 거 아니야? 그래서 여기 딱 부딪혀야 돼. 그러니까 이 거리만큼 똑같은 거리만큼 떨어진 곳에서 원래 S 함수가 있는데 올라가면서 어떻게 돼? 여기 부분에서 이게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극대로 올라갔다가 이렇게 절대값 에스엑스가 되지 않는 이상에는 접한 구간이 여기밖에 없는 거야.
네. 그쵸.
그러니까 공통접선이 여기서 생겨야지만 여기 점에서 뭐가 되는 거야? K, 에프케이라는 공통접선이 생겨 안 생겨? 얘가 조금만 봐봐. 조금만 더 틀어져서 이렇게만 돼도 똑같아. 아까랑 상황이 같아 안 같아?
같아요.
생길 수가 없지. 여기서 안 생긴다고. 이해됐어요? 이 케이스밖에 없다라는 거야.
네.
됐니?
네.
이해됐어? 이해됐어? 자, 그러니까 쌤 얘기는 여기가 지금 누구라는 거야?
K.
K지. 근데 그 K가 우리가 앞에서 구한 바 이분의 얼마래?
A.
A 더하기 B 아니야?
네.
여기가 A일 때고 여기가 언제일 때?
필드.
B일 때 아니야?
네.
맞아?
예.
네.
이거 가 조건이 해석이 된 거야. 됐지?
네.
그 다음에 나 S 얼마라? 자, 나 조건에는 뭐라고 나와 있어? S 함수에서 삼을 넣을 때 함수값이랑 T 함수에서 삼을 넣었을 때 함수값이랑 에스 오를 넣었을 때 함수값이랑 티 오를 넣었을 때 함수값이 서로 같아야 된다라고 돼 있어, 안 돼 있어?
같아.
됐어요.
돼 있죠? 컨셉 이해돼?
네.
예.
동의돼? 이해돼?
네.
그러면 이제 생각을 한번 해보자. 아까 문제에서 일단 요거 하기 전에 한 번 더 이거 해석을 더 해야 되네. 아씨, 이거 진짜 좀 지울게, 쌤 다시.
예.
자, 여기가 A, 여기가 결국 K, 여기가 얼마지? B지?
네.
이 사이 떨어진 거리는 당연히 같겠지?
네.
그럼 삼십이만큼 내려왔으니까 이 함수가, 그러니까 에스엑스라는 함수는 삼십이만큼 쭉 떨어지니까 영이 음수 삼십이가 내려간 함수가 이렇게 되었다고 칠 때 이때 y 값이 얼마라는 거야? 음수 삼십이라는 거 아니야?
예.
맞아?
네.
그럼 얘가 접혀서 올라갔을 때 잘은 모르겠지만 여기가 음수 삼십이까지 떨어지니까 이게 이거랑 같지 않을 수 있겠네. 지금 문제에서. 미안해. 같지 않을 수 있을 것 같고. 자, 어찌됐든 돌아가면서 여기서 같은 높이까지 지니고 여기가 되어서 이런 식의 함수가 생겨 안 생겨?
생겨요.
생길 텐데 A를 넣었을 때 여기 값이 얼마라는 거야? 삼십이다라는 얘기가 나와 안 나와?
예.
얼마?
삼십.
삼십이가 될 거 아니야. 맞아?
네.
자, 중요합니다. 삼십이야. 그럼 잘 봐. 그래프 기형 보는 거야. 삼십이야. 여기 삼십이야. 맞아? 여기가 저편로 삼십이지. 그럼 선생님 얘기는 여기서 이까지 떨어진 거리랑 여기서 이까지 떨어진 거리는 같겠지?
네.
그 다음에 여기서 극대에서 여기 떨어진 거리랑 요 높이가
같아요.
이렇게 같아야 돼, 안 같아야 돼?
예.
그, 그, 그렇지 않을까?
네.
그러니까 얘가 저편 올라갔잖아. 삼십이가 올라가니까 탁 쳐서 여기 갔을 거 아니야. 맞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만큼 높이가 얼마야? 삼십이라는 거 아니야? 맞아? 그 다음에 얘는 저편 올라와서 이렇게 됐으니까 이 거리랑, 아 미안해, 거리 잘못 측정했네. 이 거리가 어때? 서로?
같아요.
아니 아니 저, 저, 잠깐만 헷갈리면 안 되는데. 잠시만. 아 미안해. 이 거리랑 미안해. 이 거리랑 이 거리가 서로 같고 이 파란색의 요 거리랑 요 거리가 서로 같아야 되지 않을까?
같아요. 네. 같아요. 그죠?
선생님이 여기서 이까지 거리는 얼마야? 이 점이 여기까지 내려왔으니까 삼십이 아니야?
삼십. 네.
맞아?
예.
근데 이 거리랑 이 거리가 서로 같아야 되니까 절반이네?
같아요. 네.
여기 값이 얼마라는 거야?
여기랑 여기가 삼십이.
십육이라는 거지.
네.
영주 이해돼?
거의 거기를 거리를 왜 거기서 측정해?
그러니까 서른, 삼십이만큼 이 점이 서른두 칸 내려왔잖아. 여기서 이만큼 내려온 거리가 삼십이일 거 아니야.
그쵸?
이 점이 여기까지 내려온 거리 삼십이잖아.
아, 네네네.
근데 이게 대칭이 접혀 올려서 여기 접혀 안 접혀?
그쵸.
접히잖아.
네, 네, 이해했어요.
이 접힌다는 얘기는 결국 이 거리랑 이 거리가 서로 같아야 된다는 얘기랑 같아야 같아.
그쵸?
무슨 말인지 이해돼?
네.
그래야 접었을 때 접혀질 거 아니야. 컨셉 이해돼?
네.
따라서 에프케이가 얼마다?
십육,
십육이다 라는 결론이 생겨 안 생겨? large 에프케이가 얼마다?
십육,
십육이다. 그러니까 large 에프케이 값이 십육이다. 이건 다른 말로 쓰면 large F의 이분의 A 더하기 B가 얼마다?
십육.
십육이다 라는 얘기랑 똑같아 안 똑같아?
넵.
컨셉 이해돼?
넵.
맞아요? 따라서 이 조건을 그대로 넣어주면 아까 대문자 이제 에프엑스의 식을 우리가 세팅을 해볼게요. 자, 대문자 에프엑스 식은 이거 아니야?
예.
근데 A에서 접하지?
네,
B에서도 접하지? 그럼 뭐야?
X 마이너스 A 제곱 제곱 제곱.
엑스 마이너스 A 전체 제곱 엑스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 맞아요?
네,
그 다음에 대문자 에프엑스의 사차항의 계수 일이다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네.
따라서 F 무엇은 이분의 A 더하기 B는, 자, 이분의 A 더하기 B를 넣겠지? 그러면 이분의 A 더하기 B 빼기 이분의 이에이가 될 거니까 이분의 음수 A 더하기 B의 무슨 제곱? 전체 제곱 곱하기 이분의 A 더하기 B 빼기 B니까 얘는 이분의 이비니까 이분의 A 마이너스 B의 무슨 제곱이야?
칠,
전체 제곱. 그 결과가 십육이다. 맞습니까?
네,
따라서 이, 이, 사, 사, 십육분의 둘은 똑같으니까 A 마이너스 B의 전체 네 제곱의 결과가 십육이다. 맞아?
네,
그럼 얘는 건너가니까 십육의 제곱이지. 십육은 사의 제곱이니까 사의
사에 네, 사에 네.
네,
네 제곱이라는 뜻이고, A 빼기 B 했을 때 A가 커야 돼, B가 커야 돼? B가 커야 되지.
네.
따라서 A 마이너스 B는 무슨 사다?
마사.
마사다라는 결론이 생겨 안 생겨?
생겨요.
그러면
A 더하기 B가 사.
A는 B 빼기 사지.
네, 그쵸.
반대로 B는 A 더하기 사지. 그러니까 A 빼기 B가 몇 칸 떨어졌다는 거야? 네 칸 떨어졌다는 얘기 아니야? 그러니까 선생님 얘기는 뭐냐? 이제 결국은 여기가 A고 여기가 A 기준으로 사면 A 더하기 사고 여기가 얼마라는 거야?
네. A.
A 더하기 이라는 얘기가 생겨 안 생겨?
그쵸.
네, 네,
맞아?
네.
아, 자, 여기까지 해결했습니다. 자, 이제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아니?
예.
여기까지 맞지? 맞아? 그리고 이제 마지막 조건 나를 보니까 에스 삼 더하기, 다시 볼게. T 뭐지? 아, 삼 더하기는 에스 오 더하기 티 오.
티오.
지금 이 식을 뭔가 새롭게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이제 티엑스라는 함수는 그래프를 못 그려. 지금 현재로서는 에스엑스 함수까지는 그렸지. 그, 그렇지 않을까?
예.
다시 볼까? 지금 문제에서 이게 에프엑스고 에스엑스라는 함수는 서른두 칸만큼 내려와 안 내려와?
내려와요.
내려와서 만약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되는 게 에스엑스라는 함수 아니야?
예.
근데 티엑스라는 함수는 지금 그려낼 수가 없었습니다.
어,
맞아 안 맞아?
네.
그러면 지금 문제가 어떻게 되냐면 나 조건을 에스 삼 더하기 티 삼이지. 그러니까 에스 삼은 주어진 함수에서 P부터 어디까지? 삼까지를 정적분한 거 아니야?
네.
T는 찐넓이지. 지금 문제에서 이거랑 에스 오 더하기 티 오라고 돼 있으니 함수 값으로 문제를 풀 수는 없어. 지금 현재로서는. 이해됐어요? 그래 안 그래?
네.
네.
그럼 이 식을 다시 위치를 좀 바꿔내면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얘를 일로 보내고 얘를 일로 보내면 에스 삼 빼기 에스 오는 티 오 빼기 티 삼이다 이렇게 되지.
음, 적분식.
맞아?
네.
그래 안 그래?
네.
그러니까 얘는 티 오는
오에서 삼까지.
지금 x값이 오에서 삼 아니야?
네.
그러니까 오에서 삼까지 찐넓이 계산한 값이랑 이건 음수 붙이면 에스 오 빼기 무슨 삼이야? 이거랑 같아 안 같아?
같아요.
그럼 오에서 삼까지는 무조건 x축보다 어디에 있어야 돼? 아래에 있어야 돼, 없어야 돼?
그쵸?
자, 다시 봐봐. 에스엑스는 integral p부터 어디까지?
X.
x까지 이 함수를 정적분한 거고
예.
티엑스라고 하는 함수는 똑같이 p에서 x까지인데 안에 절대값이 들어간 함수의 그거지. 찐넓이 아니야?
네.
그럼 티 오 빼기 티 삼이라는 건 만약에 티 오 빼기 티 삼이라는 건 P에서 오까지 적분한 거에서 P에서 어디까지야?
음.
삼까지 찐넓이를 적분한 차가, 그러니까 둘의 위치 관계는 지금 무슨 뜻이야? 얘는 정적분이고 얘는 찐넓이잖아. 똑같이 오에서 삼까지를 했는 거 아니야?
네.
근데 찐넓이 이의 값이 양수인데 이거랑 같아야 되지.
네.
그럼 이 값이 만약에 삼이라면 이 값은 음수 삼이 나와야 돼, 안 나와야 돼? 그러니까 오에서 삼까지를 정적분 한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얘도 넓이가 어떻게 되냐면 P에서 오까지, P에서 삼까지 똑같은 P에서 오에서 삼까지 실제 정적분한 값이 음수값인데 얘랑 같아야 돼, 안 같아야 돼?
네.
그러니까 오에서 삼까지는 다 X축보다 어디에 있어야 돼?
어,
아래에 있어야 돼, 없어야 돼? 그럼 이 함수가 오에서 삼까지 X축보다 아래에 있는 구간은 어디야? 여기밖에 없지. 근데 오에서 삼이라는 게 딱 봐봐. 몇 칸 차이야? 두 칸 차이인데 지금 여기도 딱 몇 칸 차이야?
그,
두 칸,
아니 그러니까 얘가 얼마나 뜻이야?
오,
얘가 삼이라는 뜻밖에 없지. 다른 데서 두 칸 안 생기잖아.
네.
그러니까 A가 일인데 여기 일인데 오에서 삼은 여기서 안 생길 거 아니야, 음수 쪽은.
그쵸.
선생님 말 이해돼?
네.
그래서 결국에는 에프엑스라는 것은 large F가 최고차 계수가 일이었잖아. 일엑스 네제곱으로 시작하는 함수 아니야? 하면은 여기는 얼마가 생겨? 사가 생기겠지? 그리고 x절편이 누구야? 일, 삼, 오라는 얘기 아니야?
네,
그러니까 small f의 함수는 이렇게 세팅되겠지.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 식의 해석이 찐넓이랑 우리가 한 거야. 그거 내용의 내용이랑 똑같다, 똑같아.
네.
그리고 다시 얘기해서 티엑스 함수는 못 그려낸다. 이해됐어요? 지금 현재에서 못 그려낸다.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f 무슨 값을 찾는 거야? 이의 값이니까 사 곱하기 일 곱하기 이 넣으니까 음수 일 곱하기 이 넣으니까 음수 사.
값을
음, 음은 양수가 되고 삼, 삼, 십이라는 값이 나오게 되겠죠. 동의 이해돼?
네,
음, 확실하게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이해됐어요? 근데 개념들은 선생님이 계속 강조했었던 그런 종류의 개념입니다. 그러면 다 했고
네, 미분 두 문제 아니었어요?
미분 두 문제인데 내 기억에는 옛날에 했던 문제인데 너는 깨끗하지? 영준아.
그때 일 번은 확실히 풀었던 기억이 있었는데
응.
이, 삼 번은 풀어봐야 알 것 같은데 문제만 봐서 잘 모르겠어요.
동훈 풀어놨지?
네, 네, 어, 네.
어. 기억이 안 날걸? 어. 일단은 또 한번 스탑 하겠습니다.